자, 이번에 해볼 게임 보석 뭐 키워라 하는데 돌멩이 두 개 합치면 오, 바위가 됐어. 이렇게 할 수 있겠네. 이렇게 바위 두 개 합치면 더 큰 바위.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! 자, 바위 두 개 합쳐서 돌 두 개 합치면 금괴! 와, 금괴 나왔습니다. 자, 계속 업그레이드 하는 건가 봐요.
족구할 때도 제 위치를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
자, 제일 센 건 여기. 아, 제일 센 건 여기, 그 다음, 그 다음. 자, 이제 끝납니다. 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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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자! 금괴 두 개가 됐네요.
그 회장님을
아, 너무 아니지. 지금 힘들 게 아닙니다. 마와, 오케이. 쭉 써요. 아, 이거 왜 안 찍혔냐? 어? 뭐야? 아, 이거는 업그레이드를 하면 한 번에 두 개가 나오는 건가? 이걸 업그레이드 하면 여기 상자에서 한 번에 두 개가 나오지만, 또 클릭하면 다시 한 개가 나오는 건가? 오! 레벨업! 땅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. 제일 좋은 거는 저기. 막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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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 해주고 이렇게 돌덩이 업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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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글. 와, 멋있어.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. 으아, 너무. 업그레이드.
주식 그거 꺼내서 다 말아먹었다 이런 얘기. 그거 좀 이따.
됐고요. 합체. 오, 재밌네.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요. 이제 두 개만 만들면 된다. 아, 아니네. <laughs> 뛰어, 뛰어. 우, 너무, 너무 재밌어. 클릭, 아, 이렇게. 오, 두 개. 이렇게, 이렇게.
아, 왜 안 돼요? 합체, 합체, 업글, 업글, 무조건 업글. 이제 돌덩이 3개만 만들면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아, 더워. 휴. 우와, 이제 업글 가능합니다. 복, 업그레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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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그레이드. 다이아인가? 아, 다이아. 다이아가 엄청나게 예쁜 광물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좀만 업그레이드 하고 올게요. 이건 뭐지? 오, 랜덤? 랜덤인가 봐요. 아, 오, 그 주황색 버튼은 광고가 나오는 버튼이었어요. 근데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됐네요. 이 다 됐어요. 돌. 이렇게 업그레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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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그레이드. 오! 예쁘다. 엄청나게 예쁘네요. 오, 금괴. 또 나왔어. 자, 이제 또 업그레이드 갑니다. 3, 2, 1, 고, 슛 아닌데. 가다. 오! 오! 예상 밖의 결과입니다. 와, 상자 엄청 많아. 이렇게 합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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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치고. 와, 재밌어.
그치. 근데 이제 그쪽에서 뭐가
와, 재밌어.
이기다가 지다가 반복하다가 우리가 결국 역전패. 3라운드. 네, 3라운드. 3라운드.
쉽지가 않을 텐데.
이건 사실 저쪽은 아무 전략도 모르고 누군지도 모르지만
근데 의외로 그쪽은 좀 싸울 수도 있어요.
이렇게 보니까 엄청 예쁘네요. 와, 다이아 종류별로 다 있고 금 종류별로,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 종류. 와, 엄청 예쁘다. 마지막으로 레벨업 하겠습니다.
난 빨간 곰이 제일 좋아. 왜냐면 난 딸기가 좋거든. 얘는 진짜
떠! 오, 루비인가? 루비? 와, 이렇게 해가지고 루비를 얻었습니다. 예! 와, 금게 엄청 많이 다이아. 뭐지 이건? 뭐야, 여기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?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루비 얻었어요. 느낌 좋은데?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만들 수 있나봐요. 오, 그럼.